얘들아, 이거 왜 안 됨? 얘들아, 이거 진짜로 안 됨. 아니, 완벽하잖아. 뭐가 안 되는 거임? 아니, 왜 안 돼? 오, 드디어 에메랄드를 이제 모으면 되겠군. 얘들아, 얘들아, 바스티온 찾았다. 얘들아, 이거는 예상하지 않았는데 어찌 됐던 간에 바스티온이니 바로 금만 털고 나갑시다. 왜냐하면 전 피글린 야수가 너무 무섭거든요. 나무 농사를 위해 뼈블럭까지 야무지게 챙겨간 다음 집으로 돌아갔다. 피글린 야수랑 나 지금 너무 가까운가? 여기서 캐야겠다. 와, 수선이다. 얘들아, 이거 왜 안 돼? 원래 이거 되, 되지 않음? 야, 근데 이거는 되는데? 왜 그 네 개짜리 나무는 안 됨? 봐봐, 이렇게 물이 얼잖아요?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냥 반블럭을 꺼내가지고 이렇게 하면 물이 안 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누르시죠. 토끼고기를 안 먹어가지고 좀 토끼고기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. 아니, 근데 진짜 억울해서 한 번만 더 에이에프케이 타봐야 해. 오! 오! 뭐야, 됐어! 잠깐만! 는 개뿔 그 다음으로 계속 안 나오. 이제 보니까 갑바에 수선을 안 붙여가지고 바로 산 다음 붙여버렸습니다. 이제는 나무 캐는 게 중독이 돼가지고 할 거 없을 때 그냥 나무만 캡니다.
얘들아, resource pack 적용 안 된다, 업데이트해서. 아, 이거 좀 노답인데 이거 어떡함? 근데 뭐 별 방도가 없으니 일단은 하자. 저는 오늘 엔드를 가야 할 테니 좀 creeper를 잡아줍시다. 자, 그래서 엔더맨 팜을 만들 겁니다. 왜냐하면 몹팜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. 몹팜이 되기만 했어도 안 만들어도 되는 건데 좀 빡치는군요. 우선 나뭇잎부터 구해줍시다.
Nice.
아이템 대충 다 챙겼으니 이제 엔드로 한번 떠나봅시다.
A few moments later.
지금 한 시간대 그, 그 못 찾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엔더의 눈도 점점 사라져가고 있으니 아무래도 지옥에 다시 한번 갔다 와야 할 것 같습니다. 심지어 resource pack을 못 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라 가지고.